여러분, 연주를 하다 보면 전부 다 다장조, 다장조라는 건 아무것도 붙지 않은 거잖아요. C코드요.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중에 샵이나 플랫이 아무것도 붙지 않은 아이를 우리가 다장조라고 하는데 전부 다 다장조 곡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우물정자처럼 생긴 샵이 붙은 것도 있고 이렇게 B, 소문자 알파벳 B처럼 생긴 플랫이 붙은 그런 곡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파와 파샵의 자리, 그리고 솔과 솔샵의 그 자리, 그 운지가 어디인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선 보시면 저번에 우리가 오른손을 할 때 이 고리에 손을 걸치고 얘네들한테 하나, 둘, 세 개 내려가고 위에 게 아니라 아래 거에 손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도였고, 그리고 이거 하나 띄면 레였고, 얘가 하나 띄면 미였잖아요. 그리고 얘는 파였는데, 그러면 파샵의 운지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 미와 파를 시도처럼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게 파샵의 자리예요. 파샵. 그래서 샵이 하나 붙어있는 곡일 때는 대부분 이 파를 누르지 않고 이 파샵을 눌러서 연주를 해야 되는 거죠. 소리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도레미파고 파샵일 때는 이게 파고 이게 파샵인 거죠. 도레, 미, 파, 파샵을 연주해 볼게요. 반음이 올라가고 운지는 미와 파 자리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솔과 솔샵의 자리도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오른손으로가 아니라 왼손으로 다 이 세 개를 다 눌렀을 때 솔 자리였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띄면 라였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를 더 띄면 시였고, 라와 시를 이렇게 바꾸면 도 자리였잖아요. 그런데 솔까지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솔 아래 보시면 여러분, 바로 솔 밑에 붙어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바로 솔샵 키예요. 솔샵. 솔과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이 아이의 운지가 솔샵인 거예요. 보세요. 솔의 소리는 이건데 이 아이보다 반음 높은 솔샵의 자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아이를 눌러서 솔에서 반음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파, 파샵, 솔, 솔샵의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운지도 잘 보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위에서부터 솔샵, 솔, 파샵, 파로 내려와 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여러분, 파샵과 솔샵은 우리가 색소폰을 연주하는 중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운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기억해 놓으시고요. 연습도 많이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